동요로 배우는 우쿨렐레 핑거스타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지난번 첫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오른손의 기호와 또 P, I, M을 사용해서 연주하는 곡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 것만큼 자, 오른손의 <laughs> 네 번째 손가락인 A를 사용해서 연주하는 곡 작은 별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작은 별 연주하기 전에 간단한 이론 하나 들어갈게요. 작은 별은 C코드, F코드, G7 코드 이렇게 딱 코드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이때 베이스는 C코드는 4번 줄 개방현, 솔음, 그 다음 F코드는 4번 줄에 E 프렛 위치를 누르고 라음, 그 다음 G7은 A와 같이 4번 줄 개방현, 솔음을 연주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걸 기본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한번 연주해 볼게요. 베이스 음과 같이 연주하기 전에 작은 별 멜로디 한번 볼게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멜로디죠? 도, 도, 솔, 솔. 자, 그 다음에 라음을 쳐야 되는데 이 라음은 1번 줄 개방현이 바로 라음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쿨렐레 핑거스타일을 배운다고 해서 이 손가락을 다 사용하시지는 않아요. 대부분 한 3개 정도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세 손가락으로 연주하는 것보다 네 손가락으로 연주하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고 나중에 더 어려운 곡을 연주하게 될 때는 좀 손도 빨리 돌아가고 연주가 좀 더 쉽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쉬운 곡부터 A 손가락, 즉 4번, 네 번째 손가락 쓰는 법을 꼭 가르쳐 드려요. 그래서 나중에 어려운 곡을 배울 때 이 손가락을 배우려고 하면 그 전에 너무 세 개만 연습을 많이 하셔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은 저랑 같이 쉬운 곡 할 때부터 이 4번 A 손가락 사용하는 거를 꼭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랄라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3finger만 배우신 분은 그냥 1번 줄을 3번 손으로 랄라 치시고 다시 2번 줄 솔로 오실 수 있겠지만 이제부터는 이 1번 줄은 3번 M손이 아니라 4번 줄을 사용해서 라, 라 치고 그 다음 이 2번 줄은 따로 3번 손으로 이렇게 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저랑 천천히 이제 베이스까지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도 치고 그 다음 C코드니까 베이스 4번 줄만, 그 다음 솔은 3번으로 잡고 3번 손 M으로, 랄라솔은 베이스가 4번 줄에 2프렛입니다. 그러면 베이스 잡으시고 라를 M이 아닌 A 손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 솔은 C코드인데요. 이번에는 손가락 다시 바꿔서 2번 줄로 오셔서 솔, 도, 도, 도 이렇게 베이스를 연속 3번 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씩 다르게 침으로써 분위기가 약간씩 바뀌어지는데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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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뭔가 단조롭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이 했던 리듬, 반박자, 한 박자, 그 다음 반박자 나오는 리듬, 딴, 따, 따 리듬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솔, 솔, 솔. 네, 이렇게 리듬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약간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런데 그냥 같은 줄을 세 번 치는 거 말고 줄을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솔, 솔, 도, 그 다음에 손가락 살짝 띄어서 미 이렇게 쳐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두 마디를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A 갑니다. 그 다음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파파 미미 렐레도입니다. F 코드 잡고 파, 파, 그 다음 미. 자, 그 다음에 렐레도도요. 레, 솔, 레, 솔, 도, 솔, 솔 이렇게 치셔도 되지만 아, 너무 반복돼서 좀 재미가 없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은 베이스 렐레도 부분을 레 그리고 바로 4번을 치지 마시고 오히려 2번 줄로 이렇게 옮기셔서 연주하시면 또 다른 맛이 나죠. 그러면 제가 이 네 마디를 한번 쳐볼게요.
네, 어떻게 여러분도 한번 저를 따라서 네, 연습해 보세요. <laughs> 네, 그 다음 가볼게요. 솔솔 파파 미미레 부분입니다. 자, 민미레도 이렇게 간단하게 치셔도 되지만 저는 계속 베이스, 멜로디, 베이스, 멜로디, 베이스가 너무 이게 지루한 것 같아서 이 솔, 솔, 파, 파, 그 다음 미, 미, 레 이 부분을 조금 바꿨어요. 위치를 미, 레, 미, 파, 미, 베이스 치고 베이스 치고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그럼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치셔도 되고 베이스 바꿔서 이렇게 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이어서 해볼게요. 똑같이 베이스 바꿔서 네, 요 뒷부분도 제가 살짝 바꿨어요. 위치만. 맨 마지막 한 줄만 남았는데요. 이제 우리가 처음 저랑 함께 했던 그 부분과 같으니까 여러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해볼게요. 자, 손가락 A로 칩니다. 마지막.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주해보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영상은 이 홀 부분을 더 가까이 찍어서 여러분 오른손 어떻게 쳐야 되는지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PIMA에서 A를 추가해서 연주하는 핑거스타일을 한번 배워봤어요. 여러분 아는 곡이어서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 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또 하나를 추가해서 조금씩 자유로운 핑거스타일에 한 발 한 발 다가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고 여러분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 화요일 세 번째 시간에 만나요. 안녕.